Nije meni do smrti bezbožnikove govori gospodin, nego da se obrati i živi. Sava tebi, kriste Bože, sebe gospodin, s vama, I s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Ivanu. Slava tebi, u ono vrijeme reče Isus židovima. Ako ja svjedočim sam za sebe, svjedočanstvo moje nije istinito. Drugi svjedoči za mene i znam. Istinito je svjedočanstvo koji mom svjedoči za mene. Vi ste postali kivanu i on je posvjedočio za istinu. Ja ne primam svjedočanstva od čovjeka, već govorim to da se vi spasite. On bijaše svjetiljka što gori i svijetli, a vi se htjedoste samo začas naslađivati njegovom svjetlosti. Ali ja imam svjedočanstvo veće od Ivanova. Dijela koja mi je dao izvršiti otac, upravo ta dijela koja činim svjedoče za mene da me poslao otac. Pa i otac koji me posla sam je svjedočio za mene. Niti ste glasa njegova ikad čuli, niti ste lica njegova ikad vidjeli, a ni riječ njegova ne prebiva u vama, jer ne vjerujete onomu koji ga on posla. Vi istražujete pisma, jer mislite po njima imati život vječni, i ona svjedoče za mene, a vi ipak nećete da dođete k meni da život imate. Slave od ljudi ne tražim, ali vas dobro upoznah, ljubavi Božje nemate u sebi. Ja sam došao u ime oca svoga i vi me ne primate. Dođe li tko drugi u svoje ime, njega ćete primiti. Ta kako biste vi vjerovali kad tražite slavu jedni od drugih, a slave od Boga jedinoga ne tražite. Ne mislite da ću vas ja tužiti ocu, vaš je tužitelj Mojsije u koga se uzdate. U istinu, kad biste vjerovali Mojsiju, imeni biste vjerovali, ta omeni je on pisao

연약한 백성. 만약 하느님의 사랑을 알았다면, 우리는 인간적인 사랑을 찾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하느님을 목말라하는 것은, 그런 하느님을 목말라하는 것을 명예나 혹은 직장이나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지 인간적인 가치로 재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원치 않으셨음에 우리를 창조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우리는 참으로 소주, 하느님께 소중한 존재들, 하느님의 그 손바닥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상처를 받았고 그 상처에 대한 상체계가 있으며 노예 생활을 했던 백성입니다. 또 우리는 우리들의 악습에 노예가 되어 있고 우리들의 어떤 집착이나 중독증이나 욕정이나 혹은 기술적인 여러 다양한 것에 현대의 기술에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스크린을 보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현대인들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하고자 하셨습니다. 이집트로부터 해방하신 것처럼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의 이런 종살이 로부터 우리를 해방하고 싶어 하십니다. 모세네에게 내 백성을 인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하느님은 애트함을 지니신 하느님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의 고통을 아시는 분, 도와주고자 하시는 하느님이십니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우리와의 이런 계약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입니다. 그외 다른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어떤 부채적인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는 너의 하느님이다. 다른 신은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느님의 도움을 통해서만 우리들의 삶을 훨씬 더 풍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하느님을 믿고 그래서 미사 성제에 참여하고 기도하고 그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집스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같습니다. 백성의 두려움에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하느님께 간구합니다. 하느님은 성실하신 분으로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들에게 양분을 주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만나를 보내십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 즉 우리가 일어섰을 때더 이상 배고픔을 느끼지 않고 배가 불렀을 때 우리는 하느님이 필요 없다 생각하면서 그분을 배척합니다. 모든게살고 하고 있을 때하느님을 잊고 살아갑니다. 리금하느님이 부지하는 상태로 우리 삶을 만듭니다. 즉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기 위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보석들을 다 바쳐서 그 금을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 소중한 것, 그 소중한 것을 하느님께 드리지 않고 금송아지를 만들기 위해서 내놓습니다. 그런데 하느님을 위해서 내, 내놓아야 할 때, 시간이나 돈이나 단식이나 혹은 하느님께 감사드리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드려야 할 때는 아주 우리는 인색하고 구두쇠로 변해 버립니다. 흥미로운 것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는 하느님께 그 백성을 위해서 탄원합니다. 한 사람의 기도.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우리를 도와줄 친구가 필요합니다. 모세의 기도를 여러분들 들으셨습니다. 주님. 당신께서 이 백성을 해방시키지 않으셨사옵니까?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이스라엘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당신 자신을 걸고 너희 후손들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많은 여러가지, 하느님께서 화가 나게 만드는 여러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참아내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 부모 여러분들, 자식들이 말을 듣지 않을 때, 이제 참지 못합니다. 계속 참아주다가 결국 폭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도저히 그 분노를 감당하지 못하고 자식들에게 실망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더 그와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했는데 불가능합니다. 결혼 생활 속에서 열심히 노력했지만 남편이나 아내가 거기에 응답해주지 않을 때 화가 납니다. 그러면 바로 그 순간 모세의 기도를 기억해 보십시오. 모세의 기도 그 기도를 기억하십시오. 하느님과의 그 소중한 우정관계, 또 여러분들이 지났던 그 소중한 우정관계를 기억하시고 그의 압습 때문에 그를 여러분들의 우정관계 속에서 지워버리지 마십시오. 그의 작은 눈에 있는 티끌 때문에 그를 지워버리지 마십시오. 자식은 축복입니다. 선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식을 갖고 싶지 않지만, 갖고 싶어하지만 지금 불임 때문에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결혼 생활 속에 문제가 있을 때, 혼비 생활의그 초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신혼을 생각해 보십시오. 꽃처럼 피어나던 신혼 생활, 그러니까 용서하십시오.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날마다 용서하시는 것처럼 매번 누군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용서하십시오. 참여의 성사 속에서 자비로워지십시오. 우리는 시편 52편에서 사순식의 52편에서 듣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7년 동안이나 풍요한 시기를 지내고 또 7년 동안 가뭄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풍요한 그 시절 그들은 그것을 그 수확을 잘 축적해 놓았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가뭄과 어려움이 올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7년 동안 기아에 시달릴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좋은 시절이 올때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더 많은 기도를 드립시다. 왜냐하면 어려운 순간 위기의 순간이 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우리의 어머니 교회로서 교회의 자녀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습관에 빠집니다. 사순시기, 그래서 사순시기를 제공해 줍니다. 사순시기의그 초입에 회개하고 말씀을 믿어라라는 말씀을 제시합니다. 이 사순시기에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광야에 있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신 것처럼, 그들을 정화하시고자 그 광야의 사신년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모든 음상으로부터 정화하신 것처럼, 이사순시기 광야의 시기에 우리들을 정화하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당신께 온 마음, 깨끗한 마음으로 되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광야는 부족한 것이 많은 장소입니다. 많은 것이 부족한 곳, 많은 사람도 사람도 극히 드문 곳, 인터넷도 없습니다. 그저 하느님의 신호만이 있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내 마음도 그 광야처럼 단식해야 합니다. 내가 거기에서 회개해야 합니다. 허무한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당신 백성을 이끄신 것처럼 약속의 땅으로 가도록 하신 것처럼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 주셨고, 그래서 이 눈물의 계곡에서 우리를 정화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게 하셨습니다. 영원한 삶 천상입니다. 아멘. 늘 그리스도를 찬양합시다.